예, 안녕하세요. 자, 어, 이십육 번을 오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 공무방해죄 요거 설명하기 전에 잠깐 말씀 좀 드리겠는데, 방금 댓글이 달려갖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경찰대학교 편입시험 문제 뭐 해설 좀 해달라고 올려주셨네요. 예, 좀 준비 중에 있고요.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 시간을 좀 쪼개서 이게 좀 해드리는 건데, 이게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 뭐 핑계겠지만 저도 생업이 있으니까 또 뭐 해야 되는데, 항상 그래서 업로드가 새벽에 돼요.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이럴 때 업로드가 되거든요. 그리고 뭐 제가 쉬는 날 이렇게 업로드를 가끔씩 좀 많이 해드리고 하는데, 어, 글쎄요, 뭐, 어째 얼마큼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객관식 문제를 저처럼 한 문, 그 영상 하나에 한 문제씩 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혼자만 이게 하고 있는데, 예, 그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거기 자세하게 그 예전에 경찰대 편입시험 문제하고 이런 거 쭉 놔뒀거든요. 어, 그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경찰대 편입시험 준비할 정도면은 뭐 형법 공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 뭐예요? 어, 일단 최대한 하여튼간 좀 빨리 빨리 해볼게요. 그 저 일단 여기 이거 완수해야 될 거 아니야. 순경시험 문제를 완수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죠? 순경시험 문제도 해, 해드려야 되고, 또 그거 변호사 시험 문제도 또 해서 해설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올해 할 게 많어. 그러니까 보통 한, 어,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단 변호사, 순경시험 문제 있지. 그 다음에 경찰 간부후보생 문제 있지. 경찰대 편입시험 문제 있지. 검찰직 있지. 검찰 칠 급 있지, 구 급 있지. 두 개 다 해야 되지. 그 다음에 변호사 시험 문제 있지. 한 여섯 개를 해설을 해야 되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에. 바빠. 그러니까 뭐 쉬는 날도 없어 거의. 예, 뭐 여러분들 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이게 널널하게 보시고 그냥 뭐, 어? 그냥 무슨 저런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뭐 음악이나 댄스 방, 댄스 뭐 음악 방송 이런 거하고 달리 이거는 그 준비 시간도 많이 걸려. 공부를 또 해야지 또 여기 설명을 하잖아요. 그죠? 뭐 공부도 안 하고 만약에 그냥 즉흥적으로 설명하면은 이게 뭐라 그래요? 이해, 여러분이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어, 내가 이 문제를 한번 객관식 문제 풀어보고, 그리고 나서, 어, 또 해, 여기 좀 내가 푸는데 어떤 노하우가 이런 게 있었다 이런 설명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은 그 선생들이 객관식 문제 이렇게 풀어주는 거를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왜 그러냐면은 틀리면은 또 뭐 실력이 있니 없니 이런 소리 많이 하고 뭐 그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저는 뭐 그런 거 허-, 수없이 들었어요. 뭐 실력이 있니 없니 소리 많이 들었고 했는데 뭐 이제는 신경도 안 씁니다. 뭐 어쨌든 뭐 저한테 도움 받으실 분만 받으면 되는 거죠. 뭐 실력 없다 생각해갖고 뭐 안 들으시, 자, 듣기 싫은 사람은 딴 선생님 찾아가서 들으, 들으세요. 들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이십육 번 공무방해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왔는데 정답은 사 번인데 일단 답 사 번 여기다가 적어 놓으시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일 번서부터 차근차근 해보자. 갑이 민사소송을 제기함에 있어서 을의 주소를 허위로 기재하여 법원 공무원으로 하여금 변론기일 소환장 등, 등을 허위 주소로 송달케 한 경우예요. 자, 경우라는 글자 나오면 끊으라 그랬었죠. 그죠? 지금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은 지금 법원, 법원에다가 주소 기재하는데 허위 기재, 주소, 허위 주소 기재한 사건이거든요. 자, 허위로 이게 주소를 기재했다는 이유만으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되는 건 아니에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에 있어서 이 위계라는 것은, 어, 어떤 고, 그 공무원이, 그죠? 담당 공무원이, 어, 충분히 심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죠? 발견하지 못하고 속았, 속았던 경우, 그죠? 적극적인 사수를 써갖고 뭐 공무원이 당했다든지 뭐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보시면은 저희 판례를 한번 좀 보, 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에서 위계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뭐를 말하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깨끗하게 해보자. 우리 판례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위계의 의미 및 구체적인 공무집행을 저지하거나 현실적으로 곤란하게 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은 경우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할 수 있는지 했는데, 소극이라는 얘기는, 어, 처벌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죠? 예. 소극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담당 공무, 담당 공무원들, 어, 모두 공모 또는 양해, 그러니까 인정했다는 거야. 양해 아래 이루어진 부정행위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어, 방해죄에서 위계에 해당하는지 여부했는데 소극은 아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위계라는 것을 갖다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 속임수를 어떻게, 어떻게 속았냐, 그 위계에 의해서 속아서, 어, 어떤 직무를 잘못 조치하는 거야. 예? 쉽게 얘기하자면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음, 자, 여기 한번 좀 보자고. 또 이 판례 내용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색깔 좀 넣자. 자, 위, 아유, 왜 이러냐. 자, 봅시다. 근데 왜 이렇게 색깔이 안 들어가? 자, 봅시다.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위계라고 함은 행위자의 모-, 행위 목적을, 어, 이루기 위하여 상대방에게 오인, 그러니까 공무원을 얘기하겠죠. 공무원이, 어, 오인, 착각, 부지를 일으키게 하여 그 오인 착각 부지를 이용하는 것으로서 상대방의 이에 따라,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담당 공무원이 말이에요.
그릇된 행위나 처분을 하여야만 죄가 성립해요. 만약에, 그죠? 그릇된 행위나 처분이 없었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된다? 공무집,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빨간색으로 해놨죠. 그러한 행위가 구체적인 직무집행을 저지하거나 현실적으로 곤란하게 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은 경우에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판례번호는 이천칠 도에 일오오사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담당 공무원이, 그죠? 담당 공무원이 오인이나 착각, 부지, 착각, 부지 이런 걸 갖다가 어, 일으켜야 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구체적인 직무집행을 저지하거나 또는 현실적으로 곤란하게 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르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이 위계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죠? 단순하게 속아, 속아, 속았다는 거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거 속아서 어떠한 공무, 어, 공무 처리가, 그죠? 잘못돼야 된다는 거야. 예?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어, 구체적인 직무집행을 저지하거나, 그러니까 저지라는 것은 못한다는 거죠. 그죠? 지금 공무집행이 안 됐다는 얘기죠. 아니면 현실적으로 곤란하게 됐어. 그죠? 할 수 없게 되는 경우라든지, 이렇게까지 이르지 않은 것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요런 얘기는. 음. 자, 그러면, 자, 계속해서 가봐, 문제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단순하게 그냥 허위 기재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직무집행을 방해한 것으로 볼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우리 판례는. 따라서 이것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의 위계가 되지 않아서 어, 죄가 되지 않았다. 이걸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되셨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한번 가보자고. 이제 동그라미 이 번. 자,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이제 읽어볼게요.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직무를 집행하는 어, 공무를 아니 왜 말이 꼬이냐. 공무집행 방해죄에서 직무를 집행하는 이란 공무원이 직무수행에 직접 필요한 행위를 현실적으로 행하고 있을 때만 가리키는 것으로서 불법 주차 차량에 어, 불법 어, 주차 스티커를 붙였다가 다시 떼어낸 직후, 자, 요 사건 여러분 딱지 떼는 사건이죠, 이거. 그죠? 그죠? 불법 주차 딱지 뗀 사건이야. 이거, 이거 기억하셔야 돼. 자, 이 경우에 공무집행방해가 인정되지 않는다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네? 이거 인정됐죠? 그죠? 인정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인정됐어요. 그래서 공무집행방해죄 인정되지 않는다. 이거 않는이 틀렸어.
공, 어, 공무집행 방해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그렇죠? 단속 공무원을 폭행한 경우 이렇게 나와 있었죠. 공무, 일반 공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가 아니라 어, 그냥 일반 공무집행 방해죄. 이 일반 공무집행 방해죄 같은 경우에는 행위 태양이 폭행이죠. 그죠? 폭행 협박이란 말이에요. 자, 이 경우에 자, 어, 스티커를 붙였다가 떼어냈거든요. 그죠? 떼어냈다고 해갖고 업무가 끝난 게 아니야. 계속 그 사람이 지금 업무 수행을 하고 있고 연속적인 아, 업무를 공무 수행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는 이 담당했던 변호사가 어, 좀 약간 좀 희한한 정신 세계에 사는 것 같아요. 스티커 붙였다가 스티커 떼면은 뭐 공무 수행이 끝나냐? 그게 아니죠. 그죠? 그 해당하는 주차, 불법 주차 차량에 대해서 어, 비록 스티커를 붙였다가 뗐다고 하지만은 또 그 공무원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또 다른 차량을 또 위반 차량을 또, 그죠? 불법 주차한 위반 차량을 또 찾으러 댕기는 거란 말이야. 찾아서 또 붙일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 담당 주차 공무원은, 그죠? 주차 담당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 거야? 계속해서 업무의 연속이죠. 근데 그 양반을 갖다가 때렸다는 거는 뭐야? 그죠? 폭행했다는 얘기는 당연히 공무집행 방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스티커를 붙였다가 떼었다 해갖고 공무수행이 끝난 게 아니란 말이야. 그 스티커 떼고 나갖고 계속해서 또 다른 차량, 위반 차량 또 붙이러 댕길 거 아니야. 또 딱지끈으로 댕길 거 아니야. 그죠? 그 좀 약간 내가 보기로는 이런 판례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뭐라 그러지? 좀 그 변호인, 그 담당 변호인이 노, 뭐 나름대로 뭐 논리를 짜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좀 희한한 정신세계에 사는 사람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봅시다. 이제 삼 번. 갑이 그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자활근로자로 선정되어서 어, 주, 주민자치센터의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의 복지도우미로 근무를 했답니다. 그래서 을을 협박하여 그 직무집행을 방해했는데, 자, 갑에게 공무집행 방해죄가 인정된다 했는데, 자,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게 자활근로자, 그죠? 자활근로자 복지도우미 사건이거든요. 이 복지, 우리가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그 공무원이라는 것은 도대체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단순하게 공무수행을 하는 자인데, 그, 그 공, 공무수행을 하면서, 그죠? 어, 단순하게 뭐라 그러죠? 공무원의 업무를 도와주는 일은 도움인지, 아니면은 정식적으로 업무를 처, 처리할 권한을 가지고 업무를 처리하는 공무원인지 이 잣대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대법원 판례는 뭐로 봤냐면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뭐 자활근로자 복지도우미 지금 나와 있죠. 이 복지도우미 같은 경우, 그러니까 담당 공무원을 사무보조로 해주는 사람이겠죠. 그죠? 안내 같은 거 해주고, 이 사람을 형법상의 어떤 어, 공무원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죠? 형법상의 공무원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 이 공무집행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복지 도우미라 해갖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 형법상, 그죠? 형법상으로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의 공무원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야. 거기다 좀 적어 보실래요? 자, 거기다 요거 깨끗하게 하고, 그, 그러니까 여러분, 뭐, 그 우리가 해설 같은 거, 그죠? 강의 해설 같은 거 보면은 뭐는 답이죠? 맞죠? 틀리죠? 맞죠? 틀리죠? 하고 이렇게 해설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그럴 바에 해설 안 하는 게 나아요. 저처럼 이렇게 뭘 하나, 하나를 설명하더라도 왜 이렇게 됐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어, 관련성을 설명을 해줘야지. 어떤 사람은 해, 어, 그 기출문제 해설 강의 해달라고 했더니 뭘 쭉 읽어주더니 뭐뭐가 맞죠? 아, 틀리죠? 아, 맞죠? 틀리죠? 그거는 나, 그 국민학생, 초등생도 할 거 아니야. 그 강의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어떤 내용이 나오면은 그 해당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사회복지 담당, 어, 공무원의 복지도우미로 일하는 것. 자, 복지도우미 여기다가 좀 적어봅시다. 자, 뭐라고 적어, 뭐라고 적어 놓냐면요. 그래서, 어, 공, 그러니까 여기다 좀 적, 그, 그렇게 적어놔요. 자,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이라 보기 어렵다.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으로 보기 어렵다. 되셨나? 그리고 그거하고, 그거하고 비슷한 논점에서 또 한 사례가 있었는데 여기다 또 적어봐. 자, 요걸, 아, 내가 여기다 이거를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잠깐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여기 한번 이렇게 적어보자고. 어, 공무원이 아닌 경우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으로 보지 않은 경우, 이렇게 해놓고요. 아까 얘기했던, 그죠? 뭐 있었어요? 자활근로자 선정돼 갖고 한 거. 자, 사회복지, 어, 복지도우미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걸 알아두셔. 복지도우미하고 복, 복지도우미 사건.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 있냐면은, 자, 국민권익위원회 운영, 운영지원과 소속의 기간제 근무자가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거기다 적어봅시다. 국민권익위원회, 국민권익위 운영지원과 기간제, 자, 기간제 지-, 근로자, 직원이라고 해놓을게. 자, 이렇게 해놓을게. 그래서 요 두 개는, 어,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죠? 사회복지, 잠깐만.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요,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우리 형, 판례상 두 개가 있거든요. 요 두 개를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그죠? 요 깨끗하게 해보자. 그래서 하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의 뭐 사무보조를 하는 이 복지도우미하고 국민권익위원회 운영지원과의 기간제 직원 있죠. 이 두 양반은 어, 국가사무에 종사하는 형법상 공무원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꼭 좀 어, 당부드리겠습니다. 꼭 좀 기억하세요. 되셨나요? 요거 두 개 메모해 놓으셔, 거기다가 여백에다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자. 그래서 저 동그라미 삼 번 같은 경우에 그래 어떻게 된 거야? 요거 복지도우미. 복지도우미 어떻게 된 거야? 공무집행 방해죄가 되지 않는다. 알아셔, 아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이 복지도우미를 공무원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야. 그죠? 공무, 이 복지도우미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어, 형법상, 그죠? 형법상 말하는, 그죠? 국가 공무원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야. 자, 또 봅시다. 이제 동그라미 사 번인데 이거 나사 풀린 변호사, 변호사 놈이거든요. 자, 봅시다. 음. 정답은 이게 사 번이거든요. 자, 봅시다. 변호사 갑이 접견을 핑계로 수용자 을을 위하여 휴대전화와 증권거래 단말기를 구치소 내로 몰래 반입하고 수용자 을에게 이를 용이하게 한 경우. 자, 끊어보세요. 자, 얘 지금 정신 나갔죠? 그죠? 자, 변호사 중에서도 가끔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 요즘 돈벌이가 좀 뭐 안 돼서 그러는지 몰라도 불법에 가담하는 변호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변호사협회에서 이런 놈들 좀 징계를 좀 강하게 해갖고 영업을 좀 당분간 못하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솜방망이 처벌이 너무 많어. 여러분 텔레비에서 보셨겠, 보셨겠지만은 좀 솜방망이 처벌이 좀 많더라고요. 어쨌든 근데 지금 이게 나사 풀린 변호사죠. 그죠? 휴대전화 이런 거 재소자한테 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단말기, 증권거래 단말기까지 구치소로 몰래 반입해줬대요. 이거 미친놈이죠, 이거. 그죠? 그리고 변호사 갑에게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인정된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 중요한 거는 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됐냐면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의 위계가 됐냐면, 여기 한번 봐보세요. 지금 구치, 그 증권거래 단말기를 어떻게, 어떻게 반입한 거야? 구치소 내로 몰래 반입했어요. 숨겨서 갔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무슨 도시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치킨 같은 거에 숨겨갖고, 그래서 어, 이거 뭐요? 딱 했더니 아, 이거 먹는 치킨이에요. 해갖고 위에 치킨을 위에 얹어놓고 그 밑에다가 단말기를 넣었나 보죠. 뭐 그런 식으로 숨겨서 들어갔겠죠. 그리고 나갖고 재소자한테 어, 변호인 면회라 그러면서 살짝 건네줬나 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다, 담당 교도관이 뭐예요? 그, 그렇게 치킨 위에 치킨만 놓아 있는 걸 보고 나서, 아니, 치킨인갑다 이렇게 생각하지, 뭐 그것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뭐 치킨 그러면 다 뜯어갖고 봉다리 뜯어보냐 그러면 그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그냥 오케이 했는데 그 나중에 그, 그 어, 조사해 보니까 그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바로 증권거래 단말기가 들어있고 휴대전화도 들어있고, 이거 문제 생기겠죠. 속였다 이거야, 담, 담당 교도관을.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잘못된, 잘못된 교, 교도 행정을 갖다가, 어, 집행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야? 이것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꼭 좀 알아두실 것은 나사 풀린 변호사 사건, 그죠? 그래서 저 증권거래 단말기 갖다 준 사건, 이거 꼭 좀 당부드리고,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에 있어서 위계가 된다는 걸 좀 머릿속에 넣어 주십시오. 되셨나? 그래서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 자, 마칠까요, 그러면? 음, 끝낼게요. 고맙습니다.